지금보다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지금보다 더 나빠지진 않을 거다. 앞으로 국토부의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부동산 규제 완화라고 얘기했습니다. 수요가 다시 이런 소형주택으로 집중하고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구사육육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골수팬으로서 매일 빼놓지 않고 시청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의 빌라 오피스텔 세 채 보유 중인데 앞으로 빌라 시장 좋아질지 전망이 궁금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세대 주택과 오피스텔 총 서울에 세 채를 보유 중에 있다고 하셨는데, 앞으로 이 소형주택의 시장에서 바라봤을 땐 지금보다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지금보다 더 나빠지진 않을 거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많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아질 거다. 어, 긍정적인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는지 뒤에 판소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서는 잠재적 대기 수요층들이 관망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도 내 집 마련을 못하신 무주택 수요층들도 대기 수요라고 할 수 있고, 또 일 주택자가 갈아타기 목적에서 보시는 분들도 대기 수요층이라고 할 수 있죠. 또 다주택자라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주택을 한 채 더 매수하고자 하는 무주택, 일 주택, 다주택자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시장에 이런 잠재적인 대기 수요층들이 이 소형주택 시장에 나올 수 있는지를 판단해 봐야 되는데, 우선적으로 이 대기 수요는 크게 보자면 두 가지 형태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실수요자와 투자자로 구분지어서 볼 수가 있겠죠. 자, 우선 이 실수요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땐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는 부담을 최소화시켜 줘야만 합니다. 그래야 내 집 마련이 가능해질 수 있겠죠. 자, 서울 지역 일대에 주택의 유형을 우리가 보자면 몇 가지 나눠볼 수 있죠. 단독주택, 그리고 다가구주택도 하나의 주택의 유형으로 볼 수 있고, 또 아파트, 다세대주택, 또한 오피스텔도 우리가 주택의 유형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크게 보자면 주택의 유형이 총 다섯 가지 형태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이 실수요자분들 입장에서 바라봤을 땐 부담이 낮아지려면 주택을 취득하는 데 있어 취득 가액이 낮아야 되겠죠. 집값이 너무 비싸면 내 집 마련하는 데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대출에 대한 한도가 많이 나와줘야 되겠죠. 아니, 내 집 마련하고 싶어도 대출이 나와야 내 집 마련이 가능할 텐데 한도가 많이 나오지 않는다면 매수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발생될 수 있고, 그리고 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자에 대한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는 대출 금리가 낮아야만 접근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는 이 실수요자분들이 어떤 주택의 유형으로 앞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지 그 선택지를 잘 우리가 판단을 하고 접근을 해야 앞으로의 시장 전망을 예측할 수 있겠죠. 자, 우선 실수요자들 입장에서 바라봤을 땐 요 단독주택과 요 다가구 주택은 워낙 대지 면적이 크다 보니 취득 가액 자체가 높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택가액이 너무 비싼 이런 단독 다가구 주택의 수요층이 유입되기가 쉽지 않은 주택 유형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요 아파트를 기준해서 본다면 요 아파트 가격은 지금 현재 전고점 대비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도 다 반등되고 상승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최상급지 일 급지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서 전고점까지도 도달한 아파트가 많이 있죠. 자, 아직도 매도인들은 매도 호가를 크게 낮추지 않은 상황에서 매수자와 매도자의 가격 간극이 커져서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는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매수하는 데 있어서 사실 고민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한 아파트의 대출 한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고 있죠. 디에스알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아파트 청약에 도전하시는 분들 또한 마찬가지 분양 가격이 점진적으로 계속 높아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강북 외곽 지역 일대의 아파트 분양가 오 구 타입 기준에서만 보더라도 제가 어제 영상에서 다뤄드린 저 구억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북 외곽 지역 일대의 분양 가격도 구억이 넘어간다. 자, 그런 반면에 요 다세대와 오피스텔 요 주택을 보게 되면 취득가액이 지금 거의 바닥 수준이죠. 바닥 수준. 주택 가액 자체가 지금 현재 거의 저점 매수할 수 있는 바닥 수준에 머물러 있다. 아직도 지금 다세대 주택은 전세를 기피하는 임차인들이 증가되고 있고 아직도 역전세에 대한 위험성이 크게 가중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아직도 규제 정책이 도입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매수 수요가 급감하다 보니 결국엔 금액적인 부분에서 많이 하락되어 있는 바닥 금액이다. 또한 대출 한도와 대출 금리를 바라봤을 땐 이제 신생아 특례 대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신생아 특례 대출에 있어서 대출 한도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죠. 주택 가액 기준에서 구억 원 이하 기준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연소득이 많다라고 하더라도 연소득 일억 삼천 이하라고 한다면 신생아 특례 대출을 받되 엘티브이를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받아볼 수가 있고요. 디에스알이 제외되죠. 그래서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로 적용이 되어 대출 한도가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 한도 금액을 오억까지 한도를 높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대출을 받아 내 집 마련이 가능해진다. 그리고 대출 금리에 대한 부담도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초저리 금리로 산정이 됩니다. 연소득 팔천오백만 원 이하이다. 일 점 육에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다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출 금리를 바라봤을 땐 거의 완전히 초저리 금리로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대다수 신생아 이천십삼 년 기준에서 신생아를 출산했거나 또는 대출 받은 시점에서부터 이 년 이내에 임신 또는 출산 계획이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충분히 요 특례 대출을 받아서 내 집 마련이 가능해질 수 있죠. 자, 따라서 지금 아파트 기준에서 청약, 아파트 분양 가격이 전부 다 구억이 초과되는 수준이다 보니 청약에 도전하는 수요층들이 앞으로는 급감해질 가능성이 있고, 오히려 구억 이하의 아파트로 선회해서 다시 수요가 집중할 가능성이 있고, 또한 아파트 가격이 계속 높아진다면 다시 다세대 오피스텔로 선회해서 수요가 집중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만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 모기지 상품, 이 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한 부분은 사실 받아볼 수가 없죠. 오피스텔은 주택이 아니라 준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대출 부분에 있어서는 정부 정책 모기지 상품의 여러 가지 혜택들을 받아볼 수가 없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요게 앞으로 개선될 가능성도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잠재적 대기 수요층을 바라봤을 때 투자자로도 볼 수가 있겠죠. 이 투자자가 많이 수요가 집중이 돼야지만 거래가 활성화가 될 수 있고 또 집값도 다시 안정화될 가능성도 높아질 겁니다. 그러면 이 투자자가 시장에 나오려면 투자 자금이 적게 들어가야만 하고 또 세제 혜택에 대한 부분이 많이 개선되고 완화돼야만 해야 되겠죠.
자, 투자자도 한번 바라볼까요? 주택의 유형을 봤을 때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이 있습니다. 워낙 주택가액이 높다 보니까 투자 자금이 너무 많이 투입되는 어, 좋지 않는 투자성이기 때문에 접근하는 수요층들이 없는 수준이고, 아파트 기준에서 바라본다면 아파트는 아직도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집값도 많이 상승되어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관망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다세대와 오피스텔을 보게 되면 이 주택의 유형도 마찬가지, 예전에 비하면 투자 자금이 많이 투입되고 있는 실정이고 또 세금적인 규제 정책이 아직도 도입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세대의 혜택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자, 쉽게 일예로 이 전세 가격을 정부가 설정해준 전세 가격으로 맞춰야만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예전에 비하면 전세 가격이 대폭 낮아졌죠. 전세 가격이 낮아진다면 투자 자금이 많이 투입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공시가격에 백이십육 퍼센트를 적용을 해서 전세 가격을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주지 않는다면 전세 보증보험에 가입조차 되지 못하고, 그리고 가입이 안 되다 보니 당연히 전세 대출은 실행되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전세 가격을 낮춰야만 하는 상황에 투자 자금은 더 많이 투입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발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여기에 주택수에 대한 포함이 되어 주택수 중과 적용이 아직도 적용받고 있는 상황이죠. 취득세에 대한 부분, 대표적으로 또 양도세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아직도 규제가 적용되고 있죠. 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 날 세제 개편안에 이 취득세 중과 완화, 양도세 중과 완화가 담겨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담겨지지 않았습니다. 자, 따라서 아직도 이런 규제 정책이 도입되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완화해줘야지만 일 주택뿐만 아니라 다주택자도 추가적으로 자본금이 생긴다면 투자를 계획했을 때 충분히 투자할 수 있게끔, 그리고 지금 다세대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주택 공급이 워낙 부족한 현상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투자자가 매수를 해줘야지만 거래 활성화뿐만 아니라 다세대와 오피스텔의 공급도 활성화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 지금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건물분의 십 퍼센트 정도의 부가세를 납부하고 있죠. 이 부과되는 부분에 있어서 너무 형평성에 맞지 않는다. 아니, 주택은 지금 부가세 부과가 되지 않는 상황인데 오피스텔은 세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주택세에 중과돼서 납부를 하고 있는 실정인데 부가세까지 포함돼서 부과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형평성에 대한 문제도 해결을 해줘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또 우리 주택임대사업자 부분, 이 세제 혜택을 많이 축소시켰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혜택, 요 특례 혜택이 원래는 지속적으로 거주하는 주택을 이동할 때마다 비과세를 받아볼 수 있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요게 최초 일 회로 바뀌었죠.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도 반드시 개선이 돼야만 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도 받아볼 수가 있었는데 이 혜택을 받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부터 등록한 임대사업자는 이 혜택이 아예 없어졌죠. 또 십 년 이상 보유하게 되면 양도세 백 퍼센트 면제도 있었습니다. 농특세 이십 퍼센트는 당연히 부과가 됐지만 양도세 이 백 퍼센트에 대한 부분도 지금 축소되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여러 가지의 규제 정책들을 완화해줘야지만 투자 수요층들이 이런 다세대와 오피스텔에 유입돼서 이 공급 부족 현상을 어느 정도 해결해 줄 가능성이 매우 높을 텐데, 자, 얼마 전에 이 원희룡 국토부 장관의 후임으로서 박상우 전 엘에이치 사장이 후보자로 내정되었습니다. 이미 엠비 정권 때 주택토지실장으로 역임돼서 그 당시에 집값 하락에 있어서 여러 부동산 규제 정책, 완화 정책을 활용하면서 부동산 활성화 정책을 펼쳤던 장본인 중에 한 명이었죠. 자, 그분이 다시 국토부 장관으로 내정될 가능성이 매우 커졌죠. 자, 이분이 뭐라고 발언을 했냐면 앞으로 국토부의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부동산 규제 완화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아파트 시장에 너무 집중되고 있는 그런 사고방식을 벗어나야 된다. 따라서 비아파트에 대한 활성화 방안을 밝혔죠.
그러면 비아파트라는 건 뭡니까? 결국 아파트가 아닌 소형주택을 뜻하는 거죠. 따라서 이 다세대 주택과 오피스텔에 대한 활성화, 부동산 규제 정책을 좀 완화하는 방안을 밝혔다. 특히 지금 후보자로 내정된 가장 큰 이유는 지금의 이 주택 공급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의 숙제를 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한 목적에서는 결국엔 이 다세대와 오피스텔의 정비사업, 그리고 이 공급을 지금 계속적으로 증가해줘야지만 시장이 다시 활성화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 제가 언급한 이런 여러 가지의 규제 정책들이 완화될 가능성이 더 지금보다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따라서 실수요자분들 입장에서 바라봤을 땐 다른 주택의 유형보다는 다세대와 오피스텔에 있어서는 지금 집값이 완전히 바닥이고 대출에 대한 한도와 대출금리가 낮아 부담을 줄어들 수 있는 이런 신생아 특례 대출이 내년부터 실행이 되기 때문에 수요가 조금 더 예전보다는 집중될 가능성도 있고, 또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땐 단독 다가구는 주택가격이 너무 높고 투자 금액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아파트도 전세가율이 아직도 낮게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 투자 자금이 많이 들어가고 집값도 많이 상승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다세대와 오피스텔, 특히 정비사업을 추진하는 그런 지역의 다세대 오피스텔을 많이 집중해서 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국토부 장관의 후보자 내정자의 이 지금 앞으로의 국토부의 방향성에 대해서 부동산 규제 완화와 비아파트 활성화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명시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여러 가지의 규제 정책들이 완화되고 그리고 소형주택의 공급을 좀 더 활성화하는 그런 방안 대책들이 앞으로 담겨질 가능성이 매우 클 겁니다. 그렇다면 수요가 다시 이런 소형주택으로 집중하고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따라서 지금보다 더 개선된 소형주택 시장을 보게 될 겁니다.